자, 이제 아이랜드에서 생존한 9명 중 2020년 글로벌 아이돌로 데뷔할 7명은 과연 누가 될까요? 지금부터 데뷔 멤버 발표식을 시작합니다. 글로벌 시청자의 선택으로 6명, 프로듀서의 선택으로 1명이 결정되는 마지막 데뷔 멤버 발표식. 첫 번째 데뷔 멤버는 이희승입니다. 니키입니다. 제이크입니다. 제이입니다. 양정원입니다. 박성훈입니다. 김선우 아일랜더입니다.
저는 아이랜드를 막 끝내고 ENHYPEN으로 데뷔하게 될 이희승이라고 합니다. 아직 그래도 데뷔는 안 했지만 데뷔조에 들어간 게 맞는지 약간 아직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17살 양정원입니다. 연습생 생활하는 거는 계속 상상을 해봤는데 데뷔를 하고 나서 생활은 상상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막상 이렇게 데뷔조가 이제야 하루 됐으니까 좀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18살 김선우라고 합니다. 기대를 사실 안 하고 있었는데 저희 팀이 BTS 선배님들처럼 되면 엄청 좋지 않을까.
저는 19살 박성훈이고 너무 긴장하고 있던 게 확 한 번에 딱 풀리는 느낌. 데뷔하는 게 제 꿈이니까.
안녕하세요. 저는 19살 제이크라고 합니다. 데뷔 조에 드는 게 목표였다면 이젠 진짜 정말 데뷔가 목표이기 때문에 열심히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온 16살 니키라고 합니다. 슬픈 일도 있었고 기쁜 일도 있었지만 앞으로 이 멤버랑 같이 꿈을 이루고 싶고 멋진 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.
제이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춤을 많이 춰왔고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
제가 너무나도 하고 싶은 음악이라는 길을 동료들과 시작할 수 있는 시작점?
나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,
많은 친구들의 데뷔를 위해서 저의 꿈에 도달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
저를 이곳에 있게 만들어주신 분들을 위해서 훨씬 훨씬 더 이상 보여드릴 수 있게끔
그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그 누구보다 열정적으로
팀이 돼가는 그런 과정이나
데뷔조 7명의 케미나
무대 위에서 더 다른 저를 보여줄 수 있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
이것 때문에 연습생 한 건 맞는데 이런 걸 상상해본 적이 없어요. 데뷔하는
데뷔한 이후를 상상해본 적이
그러니까요, 저도.
좀 실감은 안 나는 것 같아요. 뭔가 되게 뭐 좋긴 한데 앞으로 뭔가 어떻게 될지도 지금 예상을 잘 못하겠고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도 아직은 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그냥 준비생 때보다 진짜 더 할 거는 더 많아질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